칠공칠 특임대에서 사용하는 기관단총, 스위스의 총기회사 비앤티에서 만든 엠피나인과 에이피씨나인은 대한민국 칠공칠 대테러 부대에서 사용하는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에프피에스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본 적이 있을 에스엠지들입니다. 엠피나인은 tarkov에서 구 밀리미터 탄을 사용하는 에스엠지로 등장합니다. 엄청 빠른 발사 속도로 서른 발을 순식간에 비워버리는데 에어소프트 가스건도 박스 모양의 탄창에 비비탄과 가스가 들어가고 단발과 연발 사격을 할 수 있습니다. 와, 비비탄 가스건이 이렇게 연사가 된다고? 접이식 개머리판과 거대한 전용 소음기까지 장착하면 든든한 에스엠지네요. MP9 다음으로 개발된 에이피씨 나인은 훨씬 기능이 다양한데 양쪽에서 조작 가능한 접이식 장전 손잡이, 그리고 조정관과 탄창 멈치가 있습니다. 다양한 탄종을 사용 가능한 에이피씨는 기본적으로 MP9 탄창이 호환되지만 이 글록 탄창이 들어가는 에이피씨 나인 케이 프로 G 모델은 모던 워페어에서 아이에스오라는 이름의 에스엠지로 등장합니다. 신축형 개머리판과 엠피파이브와 같은 형태의 총구 모양, 그리고 현대화된 디자인으로 많은 특수부대에서 엠피파이브를 대체하는 에스엠지로 선정되고 있습니다.